오늘은 빌립보서 3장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빌립보서 전장인 2장에서 교회가 당면한 첫 번째 문제인 성도들 안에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분열하는 일에 대해서 주님의 말씀을 들었지요. 바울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그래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그렇게 권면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크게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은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일이라 기억하시지요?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빌립보서 3장은 빌립보 교회가 당면한 또 하나의 문제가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 안에 몰래 들어와 활동하는 거짓 교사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1절, 2절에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여기 2절에 바울이 매우 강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개들을 삼가라. 그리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라. 이때 행악하는 자들이란 문자적으로는 악한 일꾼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일꾼들을 조심하고 멀리하라라는 것이지요. 개들, 악한 일꾼들 다 같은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누굴까요? 먼저는 일꾼이라는 표현을 보아서 그들은 교회 바깥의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활동하는 사역자 혹은 교사인 것이 분명합니다. 3절에 이르면 그들의 정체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는데 그들은 자신들을 할례파라고 소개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여기 바울이 할례파는 곧 우리라 이렇게 맞받아치고 있는데 이 말은 상대방이 지금 나는 할례받은 할례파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다는 반증인 것이지요. 여러분이 할례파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악한 일꾼들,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 하겠습니다. 빌립보 지역에 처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운 사람은 바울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다른 지역으로 전도 여정을 떠나고 나서 잘 세워져 가고 있는 교회에 거짓 교사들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들은 먼저 자신들은 얼마나 준비되고 검증된 사역자인지를 의도적으로 드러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건 기본이고 혈통으로는 정통 유대인입니다. 즉 할례를 받고 율법에 대하여 흠이 없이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자기들을 소개한 것이지요. 그리고는 성도들을 가르치길 구약의 율법책을 펴보이면서 여기 보세요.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 건 맞죠. 그러나 구약 말씀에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은 할례를 받으라고 기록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과 함께 할례를 받고 율법 지키는 일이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초대교회에서 활동한 거짓 교사들, 할례파들의 활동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도 할례를 받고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을 그렇지 못한 사람보다 아무래도 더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성도들에게 가르쳤는데 효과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아무 조건 없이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복음은 아무래도 우리 인간들에겐 낯선 거예요. 이전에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예요. 대신에 거짓 교사들이 전하는 내가 잘하면 상받고 못하면 책망받는다는 율법주의가 성도들과 우리 인간의 본성에는 더욱 익숙하고 이해하기도 쉬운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점점 더 거짓 교사들의 영향력이 커져 버립니다. 이런 빌립보 교회의 분위기를 에바브로디도가 알렸겠지요. 바울이 그 소식을 듣고는 18절에 단호하게 그들은 십자가의 원수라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거짓 교사들은 복음을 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율법으로 성도들을 올가매고 그리고 성도들을 예수님의 사람이 아닌 자신들의 종으로 삼으려는 십자가의 원수라는 것입니다. 19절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들은 자신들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결국 그것을 목적으로 사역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할례파, 거짓교사, 악한 일꾼, 그들은 쉽게 말하면 율법주의자예요. 복음으로 구원을 받은 성도들을 다시 율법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에 따라 판단하게 하고 또 종교인으로 전락을 시켜버리는 거죠. 이 율법주의는 그 특징이 첫 번째가 성도가 누리는 기쁨을 송두리째 빼앗아 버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았어요. 우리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그저 나를 사랑하세요. 내 머리털까지 세시며 나를 돌봐주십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에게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기쁨과 감사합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왕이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그러니 어떤 문제가 와도 그 문제를 충분히 덮는 기쁨이 우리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 이런 찬송가 가사가 있는데 이 가사가 내 고백이 되어야 하는 거지요. 그런데 그런 성도에게 율법주의가 들어와 자리를 잡으면 그러면 나타나는 것이 기쁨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전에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찬송하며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 그저 있는 모습 그대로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해야 하나님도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못하면 하나님이 회초리 들고 쫓아오시는 무서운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주의로 생활하는 사람은 늘 그 안에 두려움이 기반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오늘 1절에 너희들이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렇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빌립보서 3장을 통해 우리도 우리 안에 몰래 들어와 자리를 잡으려는 율법주의가 있다면 경계하십시다. 악한 일꾼인 마귀가 빌립보 교회 안에 역사하였듯 우리 안에도 끊임없이 들어와 역사하려고 합니다. 너는 하나님이 안타깝게 보셔. 부끄러운 내 모습 좀 봐. 그러고도 웬 기도하러 왔니? 무슨 낯짝으로 예배를 드려? 내 주제에. 이것이요, 마귀의 역사이고 율법의 역사예요. 율법은 끊임없이 우리를 정죄로 몰아갑니다. 그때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이 말씀을 붙드세요. 그러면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인 율법을 행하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가 정죄하는 한마디 한마디는요, 다 맞아요. 마귀는 정확히 나를 알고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더러운지 추악한지. 그런데 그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그런 나를 주 예수님이 품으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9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 의는 율법을 지키느냐 아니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님이 나의 의의 근거가 되십니다. 오늘도 이 복음으로 기뻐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로 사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빌립보서 3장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장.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